운명의 판이 완전히 뒤집히는 순간이 옵니다. 특히 12월 닭띠 여러분에게는 그 어떤 해도 경험하지 못한 기적 같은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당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단 한 번의 기회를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단언컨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당신의 남은 인생을 결정지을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귀 기울여 듣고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2025년 12월 닭띠의 로또 운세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헤쳐 볼 것입니다. 단순히 숫자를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 왜 이 시기가 당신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황금 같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갈 놀라운 정보들이 가득하니 집중해서 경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정보는 여러분의 번영과 행복을 위한 정성 어린 통찰의 결과입니다. 2025년 을사년은 닭띠에게 그야말로 지혜와 성실함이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오랫동안 쌓아온 당신의 노력과 땀방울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 시기가 도래한 것입니다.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농후하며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큰 도전과 더 큰 성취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순간마다 당신의 섬세한 판단력과 예리한 결단력이 빛을 발하여 모든 난관을 마치 마법처럼 헤쳐나갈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당신의 내면에 깊이 자리한 지혜와 통찰이 비로소 발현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해는 단순한 변화를 넘어 당신 내면에 잠재된 진정한 능력을 발견하고 삶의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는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숨겨져 있던 당신의 잠재력이 깨어나 세상에 빛을 발할 것입니다. 변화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자신의 진정한 욕구를 깊이 들여다보고 그에 맞춰 삶의 전략을 능동적으로 조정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조용히 흐르던 강물이 때가 되어 거대한 바다로 향하듯 당신의 삶도 이제 더 넓고 큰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쳐야 합니다. 2025년은 그야말로 당신의 삶의 방향타를 완전히 새로이 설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 당신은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서쪽 방향에서 귀인의 도움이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서쪽은 금전과 관련이 깊은 방향이기도 하니 재물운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직장에서 어떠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이 귀인이 중요한 조언이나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여 당신을 위기에서 구해낼 것입니다. 단순히 한두 번의 도움을 넘어 당신의 장기적인 발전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귀인이니 주변을 항상 주의 깊게 살피고 당신에게 손 내미는 귀인의 존재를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존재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관계를 맺는다면 당신의 앞날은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 다만 모든 것이 좋다고 하여 지나친 욕심을 부리는 것은 금물입니다. 과도한 욕심은 오히려 당신의 성과에 해를 끼칠 수 있으니 항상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강물이 넘치면 범람하듯 욕심이 과하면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당신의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며 균형 잡힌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소통과 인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당신의 사회적 네트워크가 확장되고 그 속에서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새로운 아이디어나 협력, 제안이 마치 물결처럼 밀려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당신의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안목을 기르십시오. 당신의 언행 하나하나가 운명을 좌우할 수 있으니 말 한마디를 내뱉을 때마다 신중하고 진중하게 표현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당신의 진심이 담긴 말은 복을 불러올 뿐만 아니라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것입니다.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당신의 진정성이 담긴 말은 어떤 보석보다 값진 가치를 지닐 것입니다.
2025년 특히 12월은 닭띠에게 있어 그야말로 절정의 시기입니다. 10월부터 서서히 깨어나기 시작한 복이 11월에는 사람들 속에서 마치 씨앗이 뿌려져 싹을 틔우듯 무럭무럭 자라나더니 12월에는 마침내 그 복이 단단히 당신의 삶에 뿌리내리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동안 당신이 쌓아온 신뢰와 약속이 이제 결실을 맺는 시기이며 당신의 노력이 황금빛 열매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성실함과 끈기가 보상받는 순간이 온 것입니다. 12월은 말 그대로 복이 당신의 삶에 깊이 뿌리내리고 마음이 숨을 쉬는 달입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모든 것들이 해소되고 평온과 안정을 찾게 될 것입니다. 마치 길고 어두웠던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을 만나는 것처럼 당신의 마음속에 평화가 찾아들 것입니다. 연말에는 그토록 기다리던 금전의 문이 활짝 열릴 것이라는 강력하고도 분명한 예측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막혀있던 돈줄이 시원하게 뚫리고 당신이 간절히 기다리던 기회가 드디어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이 뿌린 선한 씨앗들이 마침내 열매 맺는 순간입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인 부분에서 작은 것에 연연하기보다는 큰 그림을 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고려하고 당신의 넓은 안목과 과감한 결정이 결국 풍요로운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당신에게 득이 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명확히 구분하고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을 끌어내리는 부정적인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고 당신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사람들과의 유대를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변의 윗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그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는 것이 당신의 운을 더욱 상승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경험과 지혜는 당신에게 값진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재정비의 시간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투자하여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명예, 금전 등 다양한 부분에서 당신의 삶을 업그레이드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는 당신의 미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건강 또한 긍정적인 운기가 들어와 당신의 노력을 통해 더욱 건강한 습관을 만들고 활기찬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 듯 당신의 활력은 당신의 운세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닭띠는 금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는 당신이 빠른 판단력과 강한 집중력, 그리고 정확한 계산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타고난 특성들은 당신이 어떤 상황에서도 냉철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숫자나 직관이 필요한 영역에서 당신은 다른 어느 띠보다 강한 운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로또 당첨에 있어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당신의 예리한 직관은 숫자들의 흐름을 읽어내고 행운의 기운을 감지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2025년 12월 닭띠에게 가장 좋은 방향은 서쪽입니다. 로또를 구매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 방향을 염두에 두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쪽은 당신의 재물운과 깊은 연관이 있으므로 이 방향을 통해 당신의 행운을 극대화하십시오. 이제 대망의 2025년 12월 로또 당첨 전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2월은 당신에게 그야말로 황금 같은 기회의 달입니다. 로또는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추첨이 진행됩니다. 2025년 12월의 로또 추첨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12월 4일 수요일, 12월 7일 토요일, 12월 11일 수요일, 12월 14일 토요일, 12월 18일 수요일, 12월 21일 토요일, 12월 25일 수요일, 그리고 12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당신에게 강력한 행운의 기운이 깃드는 날은 12월 7일.
토요일과 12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이 두 날짜는 닭띠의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당신의 잠재된 운을 최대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평소보다 더 강력한 직감이 발동하는 날이므로 당신의 촉을 믿고 과감하게 도전해 보십시오. 이 두 날짜는 단순한 추첨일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줄 특별한 날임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삶을 바꿀 이 중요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이제 당신의 운명을 바꿀 닭띠의 행운의 숫자를 공개합니다. 깊은 통찰과 수많은 분석 끝에 도출된 이 숫자들은 당신에게 반드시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 이 숫자들을 각인시키고 마음속으로 되뇌며 강력한 행운을 끌어당기십시오. 첫 번째 행운의 숫자는 바로 3입니다. 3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하며 당신의 재물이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당신의 노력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임을 암시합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는 7입니다. 7은 완성과 행운의 상징이며 당신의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당신이 오랫동안 바라왔던 소원이 이루어지고 당신의 삶에 완전한 만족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는 18입니다. 18은 새로운 시작과 무한한 가능성을 나타내며 당신의 삶에 예측할 수 없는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숫자는 당신이 현재 처한 상황에서 벗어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행운의 숫자는 29입니다. 29는 지혜와 번영을 의미하며 당신이 올바른 선택을 통해 부를 축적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 숫자는 당신의 현명한 판단이 결국 큰 재물로 이어지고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 것임을 알려줍니다.
이 네 가지 숫자 3, 7, 18, 29를 당신의 로또 번호 조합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시오. 당신의 직관이 이끌어주는 추가적인 숫자들과 함께 조합한다면 그 효과는 배가 될 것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님을 명심하십시오. 이 숫자들은 당신의 운명을 개척하고 풍요로운 삶으로 인도할 강력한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당신의 넓은 마음과 포용력은 닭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당신은 태평양처럼 넓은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아우를 수 있으며 이는 곧 당신에게 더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과 이해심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어 당신에게 돌아오는 선의와 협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닭띠는 원리 원칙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정직하며 착한 심성을 지녔습니다. 이러한 강직한 성품이 당신의 신뢰를 쌓고 결국 큰 재물로 이어질 것입니다. 당신의 굳건한 신념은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당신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닭띠는 현명하고 머리가 똑똑한 사람이 많습니다. 당신의 타고난 지혜는 중요한 순간마다 빛을 발하여 당신을 올바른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당신의 능력은 다른 어떤 띠보다 뛰어납니다. 그리고 닭띠의 참을성은 12띠 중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끈기와 인내심을 발휘하여 결국에는 성공의 정상에 오를 것입니다. 당신의 끈기는 당신을 좌절하지 않게 하고 결국에는 빛나는 승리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닭띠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조언을 드립니다. 당신에게 느낌이 오는 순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움직이십시오. 때로는 이성적인 판단보다 강력한 직감이 더 정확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계산을 하거나 일을 미루는 순간 복은 당신을 지나쳐갈 수 있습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직감을 믿고 과감하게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행동이 새로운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불필요한 말은 줄이고 당신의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를 아끼듯 전달하십시오. 당신의 진정성이 상대방에게 깊은 울림을 주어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이는 곧 당신의 운을 상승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침묵 속에서도 당신의 마음은 빛날 것입니다. 혼자보다는 함께할 때, 말보다는 마음으로 다가갈 때 당신에게 더 큰 복이 찾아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과 상생을 통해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을 지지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어려움 속에서도 끈기와 인내심을 잃지 마십시오. 당신의 굳건한 의지는 결국 모든 역경을 헤쳐나가게 할 것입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과거에 대한 후회보다는 미래를 위한 투자에 집중하십시오. 지나간 일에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길에 당신의 에너지를 쏟으십시오. 당신의 시간과 노력을 가치 있는 곳에 투자한다면 미래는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특히 윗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이 당신의 앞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지지와 조언은 당신의 성공 가도에 든든한 지원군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당신의 운명의 판을 뒤집을 때입니다. 이 기회를 잡고 꿈꿔왔던 삶을 현실로 만드십시오. 저희 대운세 채널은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항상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